여기 아, 신부네 오빠.
뭐야? 아.
아.
자, 나는 아, 나도 신부네 오빠.
오빠.
첫째 오빠, 둘째 오빠구나.
어, 나 신부네 언니.
언니. 동생인가? 이란성 쌍둥이!
이거 못해요.
아, 말도 안 돼.
적당해야지.
아, 유전자 조작입니까?
내가 어머사 키웠어요.
쌍둥이야. 말이 돼?
이거 그냥 막장이구만 그냥.
신랑의 큰형이라고.
다행이다. 사위 아니다. 아우, 다행이다. 사돈의 신랑의 사돈의 팔촌.
아유, 난가 봐.
아, 둘 중에 하나
야, 이거 신랑 있나 봐.
신랑이네. 아, 말도 안 돼요. 아, 말도 안 돼.
아, 안 돼. 아, 안 돼.
신랑.
누가 개리야?
아, 쟤 부담스럽.
진짜 왜?
축하한다, 야.
와, 네가.
아,
야, 오늘 네가 결혼하는 거야?
야, 지호 버리는 거야, 이제?
지호가 아니, 개리 형이 왜 신랑이야?
지호? 지호? 지효. 지효.
잘 기억이 안
야, 그러니까 저 결국은 지효 여동생하고 결혼하는 거네.
그렇네.
저 미안한데 이 결혼 우리가 반대합니다.
그래.
우리도 반대.
찬성합니다.
반대입니다.
야, 반대할 이유가 있냐, 저 둘을?
저희가 죄송합니다.
네. 저 꿀리고 들어가는 결혼하고 싶지 않아요.
아니, 꿀리다니요. 왜 꿀려요?
저도 그냥 싫습니다.
예?
저도 그냥 싫어요.
뭐가 싫어요?
아니, 왜 나의 신분의 사람을 사랑하고 있습니까?
왜 그런지 모르겠지만.
우리 가족이 그래도 됩니까?
아, 근데 조성, 조성적. 아니,
아, 성적이라뇨. 아, 성적이라뇨.
미안합니다. 조정석 씨가 관상을 좀 보지 않습니까? 관상을 좀.
그 우리 가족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은데. 딱
아니에요. 아니에요. 좋아해요.
좋아해?
아니 진짜 사랑하십니까? 사랑하면 신랑이야.
걔는 방송이 아니야, 진짜야, 지금.
자, 자, 자.
제가 있냐면 강개리
그만, 그만! 그만, 그만!
제 동생 마음 아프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.
이 얘기만 들어도 왜 우리가 반대하는지를 알 겁니다.
이상한데?
전 저의 쌍둥이 누나이지만 누나를 사랑하고 있습니다.
야, 이 자식아!
저 정신 차릴 때까지 좀 맞아야 되는데.
미안합니다.
언니가 아닌 동생하고 결혼하는 이 자체, 이게 지금 우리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?
언니를 갖지 못하니까.
아니,
막장이야, 막장.
저희 집안이 이렇게 매력적이니까 다 이런 결과가 나오는.